10월 23일 장전 시장입니다. 몰래카메라인가요? 악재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트럼프 대통령 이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양자 대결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눌렀고 케네디 후보를 포함한 3자 대결에서 승리를 했으며, 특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공화당이 계속해서 하원의장을 선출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냥 후보를 등록하면은 그 후보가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임시 하원의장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선출이 되는 순간 미국 대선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상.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리스크, 트럼프 리스크가 조기에 발생할 수 있다라는 악재도 발생했고, 특히 이제 셧다운에 대한 다시 합의안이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이건 제가 어제 주간 정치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무려 100조 원 규모의 우크라이나 이스라엘에 대한 지원 정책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또 미국이 열심히 채권을 찍어야 되는데 채권 금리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악재들이 미국 시장을 좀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는 요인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흑연에 대해서도 수출을 중단을 지금 12월 달부터 한다고 하죠. 근데 최근에 많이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뭐 중국산 배터리 사면 매국노다, 뭐 그 아저씨가 계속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 사실 배터리 원자재 90%가 중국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양비론은 의미가 없고, 결국에는 우리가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수입 수단을 찾던지 아니면은 네, 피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런 무역 규제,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분쟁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피해를 보는 건 우리나라일 수밖에 없다. 어쩔 수가 없죠. 일본에서 또 희토류 매장이 또 엄청나게 찾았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희토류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저 있어요. 근데 희토류를 채굴할 때 엄청나게 많은 토양이 오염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과연 친환경 에너지가 맞느냐라고 물었을 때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희토류라든가 다른 전기차에 들어가는 원자재를 발굴하기 위한, 채굴하기 위한 이런 환경오염이 어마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엄청난 규모의 희토류를 보유하고서도 계속적으로 수입하는 이유가 자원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중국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희토류라든가 다른 2차전지 소재 그리고 산업 소재들을 수출을 제한할 수밖에 없다면은 우리도 내부적으로 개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시장에서 부담스러운 재료가 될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진입을 한다는 내용도 있고, 지금 이미 헤즈볼라는 <laughs> 전쟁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 또 새벽에 나왔죠. 네, 이집트 진지에 또 오폭을 하게 되면서 전쟁이 나오게 되면은 이러한 뭐 아군을 향해서 발생한다던가 아니면 주변국들을 향해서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계속적으로 지상군 투입을 막고 있긴 하지만은 이건 여러분들 뭐 의견이 많이 갈리잖아요. 정치적인, 종교적인. 근데 제 생각에는 땅입니다. 땅.
이스라엘이 결국 영토를 확장하기 위한, 가자지구까지 영토를 확장하기 위한 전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집트에서 열었던 이 단기적으로 몇 시간 열었거든요. 이 라파 통행료도 지금 중단이 됐습니다. 여기서 구호품 들어간 다음에 한 6시간인가요? 연 다음에 다시 중단이 되었어요. 이집트에서도 받을 생각이 없어. 얘들 중에 누가 테러범인지 어떻게 할 거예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결국 장기화가 되던지 뭐 지상군이 투입하던지 우리나라는 피곤하다. 네, 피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여기에 네, 활용정점이죠. 이 글로벌 이슈는 사실 지속적으로 나왔던 재료들이잖아요. 여기에 지금 네, 영풍제지 쇼크로 인해서 키움증권에서 미수금이 무려 5천억 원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증권사가 1위가 키움증권이에요. 시장 점유율이 압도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거 만들어낸 이유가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흔들리지라고 할 수 있는데, 신용거래 반대매매가 9시 시작되고요. 그럼 그 전후로 플러스 마이너스 2, 30분에 엄청나게 진짜 흔들리겠죠. 그리고 10시에는 CFD 반대매매가 나오고요. 그리고 2시에는 이 스탁룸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반대매매가 3개가 나오고 다음날 반대매매를 두려워해서 3시에 또 반대매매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의 변동성이 계속적으로 반영될 수밖에 없다. 최근에 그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2시만 되면 왜 이렇게 흔들리냐라고 했을 때 2시뿐만 아니라 항상 이 시간대 플러스 마이너스 30분으로는 증시가 흔들린다는 점들. 근데 5천억이라고 합니다. 5천억 원. 그럼 어떤 계좌가 또 튀어나올지 모르고 어떤 종목이 또 하한가를 갈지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나라가 금융 후진국들이 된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도 안 고쳐 전산화를 안 하는 거예요. 네. 아무튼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반대매매가 역대급으로 쏟아지고 있는데 반대매매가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 증시는 장기 투자하지 마세요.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정말 고성장주를 바닥에서 줍던지 아니면 정치 테마로 하던지 아니면은 이슈 테마 나올 때 단기적으로 접근하던지 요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계속 강조드려도 아무리 강조도 모자라지가 않아요. 텐배거들 터지죠. 사실은 뭐 에코프로 터졌고, 근데 에코프로 하나 터졌습니까? 신라젠 뭐 다 터졌어요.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보란 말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은 장기 우선하는 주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뭐 SK하이닉스 정도? 네, 그것도 뭐 예전치에 비해서는 좀 부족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장기 투자는 네, 주식을 팔아먹기 위한, 저처럼 주식 팔이들이 약 팔려고 책 팔려고 예, 증권사에서 오래 고객을 붙잡아두기 위한 그러한 방법이지 절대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지 마세요. 제발 제약바이오 사지 말고 게임 사지 말고 네, 장기 투자하지 말고 요것만 지켜도 돈 크게 안 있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계속적으로 증시에 좀 긍정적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증시에 긍정적인 의견을 내고 있고, 그 외 모든 <laughs> 증권사들, JP 모건, 모건 스탠리, 뭐 블랙락 이런 전부 다 다른 증권사들은, 뭐 IB들은 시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매파적인 의견을 보내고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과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 과도 정보를 수집한다. 요거 이라크에서 이미 실패했거든요. 요거 택도 없어요. 실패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결국에는 제 생각에는 어느 한쪽이 공멸해야 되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중국이 최근에 경제가 조금 상승하니까 계속적으로 APR이라든가 뭐 대출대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동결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좋지 않습니다. 사실은 적극적인 경기부양 정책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중국도 정신을 차린 거예요. 지금 여기 돈 쏟아부어봤자 의미가 없다. 글로벌 리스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중국도 버릴 건 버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핀셋 경제 제재를 경제 어떻게 보면 완화 정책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들, 이런 것들은 좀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그렇게 좋진 않다. 자, 그리고 중국 칭다오에서 영상 보셨나요? 네, 뭐 오줌을 싸고 있는 게 영상에 찍혔죠. 예전에 뭐 단무지 사태라든가 배추김치 이런 것들도 비슷한데, 그래서 주류 관련 테마주들이 단기적 이슈 나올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중동 순방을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다 디리야 게이트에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건설하고 싶다. 그래서 뭐 사우디 정부도 한국에서 언제든지 참여해라. 여기에서는 한미글로벌입니다. 예, 디리야 게이트라든가 한미글로벌이 이슈 나올 때 이거 한 2, 3년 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그때 한미글로벌 많이 올랐는데 오늘 한미글로벌을 포함한 중동 관련 테마주들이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뉴욕증시는 뭐 볼 필요가 없습니다. 네, 피곤하죠. 피곤하고 오늘 실적 발표가 이제 또 빅테크 기업들이 하기 때문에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럼피 스킨병, 예, 럼피 스킨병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파리라든가 다른 곤충으로 인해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쭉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또 예, 원래 이제 겨울, 여름은 가을 겨울에는 동물성 이런 유행성 질환이 계속적으로 발생합니다. 뭐 AI 조류 인플루엔자라든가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든가 이런 거, 콜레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도는데, 이번에는 럼피스킨병은 또 새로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런 관련 테마주도 제가 정리해드렸죠. 이게 구체적으로 지금 럼피스킨병을 딱 들어가는 거는 요 SB인베스트먼트, 네, 메디안디노스틱밖에 없습니다. 네, 요 투자한 관련 테마주가 움직일 수 있을지, 아니면은 그냥 방역 테마로 중앙백신이라든가 다른 테마가 움직일 수 있을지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동훈 관련 테마주도 저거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게 이제 어제 올려드렸죠. 밤에 올려드렸는데, 요거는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고 총선 결과 봐도 되고 내년 대선까지 모아가도 되고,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치인 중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 누구냐? 한동훈. 부정할 수 없잖아요. 네, 여야를 떠나서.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관련 테마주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대장주 우리는 뭐 체시스 공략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수익도 많이 받고 지금도 보유하고 있고, 그걸 제외하고는 오파스넷, 태양금속 요 세 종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을은 대장이었다가 탈락을 했고요.
그리고 뭐 오늘 뭐 시간이 아니죠. 오늘 일정으로 지금 네이버, 카카오, 키움증권 지금 증권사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연말을 하고 내년까지 실적을 좀 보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항상 목표가가 낮아지는 종목들은 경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공매도를 동반하기 때문에. 그리고 카카오에서 네, 김범수 의장이 출석이 되는데, 요거 제가 예전 영상 또 올려드렸습니다. 정부에 좀 편승하는 기업들이 있죠. 사실 지난 정권에서는 SK, 카카오가 굉장히 정부에 편승해서 그냥 훨훨 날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부가 바뀌고 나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혜를 많이 받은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키움증권과 관련된 이슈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유진테크놀로지 공모청약, 유튜브 요거 희망밴드가 의미가 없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계속 초과를 하고 있어요. 유진테크놀로지는 오늘 공모청약 여러분들 꼭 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YTN 네, 입찰자 선정이기 때문에 어느 입찰자가 들어갈 건지가 좀 중요하다. 요 정도까지. 뉴스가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좀 관련된 내용들을 좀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이제 한 2개월 정도 하면은 뭐 개인 투자를 포함해서 10년 정도 주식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런 시장은 계속 있었다. 근데 항상 그 시장에서의 리스크를 좀 제외하고도 괜찮은 종목들은 존재했고, 그 종목들이 시장에 반전이 나왔을 때는 그냥 크게 올랐기 때문에 우리는 그 종목들 위주로 공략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뭐 개인적으로 양봉단을 저희가 하고 있지만은 지금 이게 제가 생각했던 하반기에 그런 흐름을 잘 맞춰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단타만 계속 하고 있죠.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의 대응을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시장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넣고 가만두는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대응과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참여해 주실 수 바라겠고, 항상 지금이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정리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